여름 필수 메리제인 운동화 이 봄 여름에 놓치면 후회할 아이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월드컵 여성용 카프리 메리제인 밴드 슬립온을 발견해서 바로 주문해봤음. 이 신발 착화감 진짜 좋아. 니트 소재 덕분에 발이 편안하게 감싸주고 통기성이 좋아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. 사이즈도 정사이즈로 가니까 편하네. 외출할 때나 집안에서도 막 신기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. 가격 대비 퀄리티가 이 정도면 무조건 추천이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슈뿐 발레코어 리본 스트랩 메리제인 통굽 스니커즈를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디자인이 귀엽고 심플한데 착용감은 정말 편안하더라고. 특히 발등의 고무 스트랩 덕분에 신발을 쉽게 신고 벗을 수 있어. 여행 갈 때 신기 딱 좋은 제품이야. 겉감도 부드럽고 밑창은 운동화처럼 튼튼해서 하루 종일 걸어도 발이 아프지 않아. 취향 저격이라 완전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페조에서 만든 여성 스니커즈 메리제인 운동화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진짜 예쁜데 착용감이 정말 편하네. 하루 종일 신어도 발이 전혀 아프지 않아서 데일리로 딱인 것 같아. 벨크로 스트랩 덕분에 안정감 있게 발을 감싸주고 어떤 스타일의 옷에도 찰떡처럼 잘 어울려. 4.5cm 굽 높이는 키도 살려주면서도 가벼운 착용감이라 너무 좋아. 진짜 실물 깡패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네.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이 신발 강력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